안녕하십니까. KBS 9시 부산 뉴스입니다. 오태원 부산 북구청장이 기자간담회에서 장애인 평생교육센터와 관련해 이야기를 나누던 중 발달장애인을 낳은 게 죄라는 취지의 발언을 해 물의를 빚고 있습니다. 장애인 학부모 단체는 참담하고 눈물이 난다며 오 청장의 발언에 비난을 쏟았습니다. 보도에 정민규 기자입니다.
지난 2022년 문을 연 부산 강서구 발달장애인 평생교육센터. 성인 중증 발달장애인들을 교육하는 기관입니다. 국 시비 지원 없이 오롯이 부산 강서구가 1년에 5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운영했습니다. 하지만 예산난으로 강서구는 올해 예산을 줄이는 데 이어 내년부터는 시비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주간보호센터로 변경을 추진 중입니다. 지난 17일 부산 강서구와 북구 언론 간담회에서 오태원 부산 북구청장은 해당 시설에 대한 이야기를 하던 중 발달장애인 부모를 지칭하며 죄가 있다면 안 낳아야 하는데 왜 낳았느냐고 말했습니다.
이렇게 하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낙동강 선시업이 에코파크
이에 대해 동석한 김형찬 강서구청장이 아니라고 선을 긋자 말을 잘못했다고 해명했습니다.
팅 방식이라고 이 방식에 의해서
오 구청장은 오늘 KBS와의 통화에서 부모 입장에서 안타까운 마음에 건강한 아이가 태어나면 좋겠다는 취지였고 편견이나 폄훼하려는 의도는 아니었다고 재차 해명했습니다.
참 참담하고 눈물이 나네요. 장애라는 것이 핸디캡이어야 되는 이 사회가 잘못된 것이고 행정가라면 그것을 없애기 위해서 노력해야 되는데 그 존재 자체를 부정하는 그 말 자체가 너무나 잘못됐다라는 겁니다.
오 구청장은 선거 기간 전 문자 메시지 발송을 지시하고 재산을 축소 신고한 혐의로 1심에서 직위 상실형에 해당하는 벌금 150만 원을 받고 현재 항소한 상태입니다.
그런 감동 나누기 그거하고 같이 연결.
KBS 뉴스 정민규입니다.